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주방에서 하나쯤 필수로 있어야 하는 주방용품 공구 두 가지를 들고 왔는데요. 여러분, 김장도 얼마 안 남았는데 김장 때 저희 손목을 지켜줄 아이가 뭘까요? <laughs> 바로 채칼이지요, 채칼. 그래서 준비한 첫 번째 공구 제품은 만돌린 채칼입니다.
채칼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만돌린 채칼 하나만 있으면 다른 채칼은 다 필요 없습니다. 만돌린 채칼 하나로 다양한 커팅부터 다양한 두께로 4단계나 조절이 가능합니다. 슬라이스, 굵은 채썰기, 가는 채썰기, 와플 모양까지 모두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한 개만 있으면 되는 만능 채칼입니다. 만돌린 채칼 하나면 칼질이 서툴러도 밀림 방지 지지대, 손보호 가이드까지 제대로 된 안전한 채칼만 있으면 손 다칠 걱정이 없습니다.
얼마나 유용한지 사용 한번 해볼게요.
간단한 조작 방법을 먼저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면은 요 앞쪽에는 편썰기 그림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굵은 채, 그리고 가는 채. 지금 여기 잠금 버튼 장치가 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칼날이 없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때는 당겨서 돌려주시면 되는데 1단계부터 4단계까지 두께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처음에 편썰기 1단계.
한번 보자. 얇게 됐다. 이렇게. 이제,
아주 가늘죠? 그 다음에 2단계.
자, 2단계 하면 좀 두껍겠지? 이렇게 2단계.
2단계는 전 굽는 용.
요런 거 얇게 하는 거는 오이 같은 거 팩할 때 하면 되겠다. 이제 3단계.
3단계. 확실히 두툼하죠? 마지막 4단계. 4단계 확실히 두툼하네요. 1단계부터 4단계로 두께 설정이 가능해서 고명 굵기부터 김장용 무채 굵기까지 음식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양배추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4단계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지금 1단계예요. 1단계 하면 아주 가늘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또 이제 2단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2단계. 자, 2단계는 조금 도톰합니다. 3단계.
3단계는 아주 두껍네. 1단계 용을 이렇게 샐러드. 자, 2단계, 3단계. 조금씩 차이 납니다. 4단계.
채썰기는 굵은 채썰기, 가는 채썰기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굵은 채썰기도 1단계부터 4단계까지, 가는 채썰기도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섬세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그림이 편썰기고, 두 번째 그림이 폭 넓은 굵은 채, 세 번째 그림이 폭 좁은 가는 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폭 넓은 굵은 채로 해서 1단계로 해서 먼저 한번 쳐볼게요.
가는 거.
넓지만 엄청 얇죠? 2단계,
2단계.
2단계, 자, 3단계, 자, 3단계. 요렇게 채칼을 사용하다가 보시면은 얼마 안 남았죠? 이러면은 위험하잖아요? 김장철에 채칼에 베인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이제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만돌린 채칼은 손에 직접 칼날이 닿지 않게 음식 고정 손잡이가 안전하게 저희를 지켜줍니다. 음식 고정 손잡이로 물을
자, 이렇게 이용하고
찍어주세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물을 찍어가지고 안에다 넣어서. 자, 이래가 밀면 손 다칠 염려는 없어요.
굵은 넓이로 설정해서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조절해서 채 썬 겁니다. 자, 이제 가는 채로 한번 썰어볼까요? 좁은 용도 1단계. 오일 해볼게요, 먼저.
자, 무도 가늘게 썰고 싶으면 요 용도로 하시면 돼요. 이제 2단계, 자, 2단계.
요게 일상에서 많이 쓰는 두께다.
냉국.
확실히 보시면은 아까 무 썰었을 때 굵은 채에 비해서 많이 가늘죠? 그리고 칼날을 교체할 필요도 없이 슬라이스를 회전만 시키기만 하면 와플 벌집 모양 슬라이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요 손잡이를 당기시고 요걸 당겨서 이렇게 뒤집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이렇게 다시 요 와플 모양도 두께를 조절하실 수 있어요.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자, 일단
1단계를 밀면 이렇게 얇습니다.
그래서 3개씩만 해요. 자, 2단계.
확실히 두툼하다.
자, 만돌린 채칼은 연마제 필요 없이 세제만 해서 깨끗이 씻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공구는 <laughs> 알텐바흐.
제가 할게요. 두 번째 제품은 알텐바흐 디펜더스 프라이팬입니다. 구성은 24 프라이팬, 28 프라이팬,
이렇게 써댄 뒤에는
그리고 24 웍,
24호.
28 웍, 28 뚜껑. 뚜껑 같은 경우는 둘레가 똑같기 때문에 호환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24 뚜껑,
자, 이 후라이팬도 돼요.
마지막으로 사각팬.
이거는 사각팬.
와, 진짜 크다.
커서 좋아요.
알텐바흐는 현존하는 최상위 팬으로 110년 전통의 독일 주방기기 명가 제품입니다. 디펜더스란 미국 위드포드사의 스테인리스 전용 특허 코팅을 기반으로 구리를 아크스프레이 공법에 첨가하여 안정적인 열 전도율을 유지하며 항균 작용을 하는 기능성 코팅을 뜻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알텐바흐 디펜더스 팬은 유해물질 중금속 걱정이 없는 안전한 국내 포스코 신개발 소재 439번 스테인리스 스틸로 녹이 잘 생기지 않아 위생적이고 내구성이 좋아 오랜 기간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받아보시면 느끼실 텐데 다소 무게감은 있지만 그만큼 바닥이 두껍고 무쇠를 능가하는 극강의 열 전도율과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통 오중 구조로 스테인리스 바디와 magnetic chrome steel 바닥재 사이에 큐라인보다 3배 이상 두꺼운 알루미늄 디스크를 삽입해 3000톤 이상 무게로 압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볶음 요리나 구이, 그리고 집에서도 두꺼운 스테이크를 타지 않고 맛있게 조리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기존에 나오는 사각팬은 작아서 딱 계란말이 용도에만 사용하시게 되는데 알텐바흐 사각팬은 진짜 큼직해서 왕계란말이는 물론이고 브런치, 요리 등 모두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냥 일반 팬처럼 쓰셔도 무방할 정도로 크기가 큽니다.
이거 전 같은 거 구워도 괜찮더라고요. 제가 사용하니까.
그리고 알텐바흐 팬은 모든 열원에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인덕션, 가스레인지, 하이라이트, hot plate 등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사이즈가 큰 식기세척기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척도 편리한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얼마나 좋은지 요리를 한번 해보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채 썰어 놓은 거 감자 소금에 절일게요. 자, 오이도 3분의 1 티스푼 이렇게 넣어서 자, 이거 아까 채 썰어 놓은 걸로 사용해서 요리할게요. 채칼로. 멸치 액젓 짜박이를 가지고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한 스푼하고 물 한 스푼, 자, 레몬즙 한 스푼, 매실 반 스푼, 깨도 좀 넣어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안 부서질 정도로만 절마 돼요. 물 조금만 넣어서 짜니까 헹궈서 하세요. 이렇게 짜주세요.
보시면 손잡이가 새로우실 텐데요. 최상위 프라이팬에 적용되는 러버 코팅 핸들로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된 손잡이기에 오래 사용해도 부담이 없고 본체와 스팟 용접으로 결합되어 이물질이 끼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도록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손잡이에 이런데 나사 있는 것보다 이렇게 없는 게 좋아요. 자, 이제 먼저 좀 볶아 볼게요. 기름을 소량만 넣어도 팬이 달라붙지 않아요. 자, 하얀 거는 같이 할게요. 자, 양배추도 같이. 조금 한 꼬집만 넣을게요. 너무 맛있다. 자, 이제 기름 더 이상 안 넣어도 돼요. 호박 같이 넣자. <laughs> 소금 두 꼬집. 다 됐습니다. 다 익었어. 자, 한 방울만 넣으세요. 얘가 전체적으로 싹 닦아내고 그래 해도 자, 하나도 없어요. 기름기. 이렇게 잘 움직이죠? 그대로 싹 싹. 이렇게
오!
기름 없는데도 잘 돼요.
뒤집자.
다 됐어요. 이제 이렇게 계란도 세 썰어서 넣을게요. 깻잎 10장 해서 라이스 페이퍼에 말아 볼게요.
아, 너무 적은데? 그냥 요래만 말아야 되겠네. 못 걷어 올리겠는데? 이런 식으로. 나이스 미지근한 물에다가 요래 해서 하시면 돼요. 기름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한 스푼만. 자, 이렇게 골고루 다 발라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바닥 면적이 30% 넓어져서 쓰시기가 참 편합니다. 이렇게 많이 놓고 구울 수 있어요.
진짜 바닥이 넓은갑다. 다 놓았어.
이만한 거 다 놨어. 이렇게 돌려가면서 구워줄게요. 골고루 뒤집어가면서 이렇게 익혀주세요. 이제 그만 내도 되겠어요. 이제 내볼게요. 자, 오늘 두 가지 공구 제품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 이 사각팬 이거 손잡이 쓰더니라도 하나도 안 뜨거워요. 안 뜨거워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공구 일정이랑 제품 구성, 가격을 설명해 드릴게요. 만돌린 채칼의 경우에는 공동구매가는 46,400원, 그리고 알텐바흐 디펜더스 팬은 24 프라이팬은 48,000원, 28 프라이팬은 54,000원, 24 웍은 47,000원, 28 웍은 55,000원, 그리고 24 뚜껑은 10,900원, 28 뚜껑은 12,900원, 사각팬은 69,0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세트로 구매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신데요. 세트 구성은 프라이팬 24, 그리고 프라이팬 38, 웍 28, 그리고 뚜껑 28로 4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서 162,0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공구 날짜는 2023년 10월 23일 월요일부터 2023년 10월 29일 일요일까지. 주문 방법은 온라인 주문 또는 전화 주문으로 가능하십니다. 주문 방법은 더보기란 아니면은 댓글창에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주방용품을 많이 써봤지만 오늘 제품은 하나 구입해 놓으시면 두고두고 오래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채칼도 저거 딱 한 개만 있으면 여러 가지 모양이 모두 가능하니까 공간 차지도 덜하고, 그리고 곧 김장철이잖아요.
김장철에 안전한 채칼 장만하셔서 이제 손목 건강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는 남편 찬스, 딸 찬스, 아들 찬스 쓰면 참 좋아요.
이렇게 부탁하면 되겠다, 이거는.
칼로는 저 혼자밖에 못하지만은 이제 가족끼리 다 할 수 있어요.
위험하니까.
채칼 하나 있으면.
맞네.
이렇게 찬스 쓰면 됩니다. <laughs> 맛있게 생겼는데? 고추 같다 이래 놓은 게 안 맞다 하면 고추에다 넣는 줄 알겠다. 그치? 자, 간단하게 이런 거 짜박이 담았는 거 이런 걸로 가지고 소스 만들어 먹으면 돼요.
소스가 하나도 안 짜서 소스를 이렇게 푹 찍어 먹어야 맛있어.
맛있네. 호박 맛도 나고 감자 맛도 나고
깻잎이 신의 한 수야.
깻잎 향도 나고.
잘 구워졌다.
신 거 싫으신 분은 레몬즙 반으로 줄이면 됩니다.